안녕하세요. 경영지도사 김경중입니다. 어, 대표자가 꼭 알아야 되는 법인에서 쓰는 용어들이 있거든요. 제가 뭐 한 세네 가지 정도 중요한 용어를 알려드릴 텐데, 음, 먼저 가수금과 가지급금의 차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계시죠? 가수금은 대표자가 법인에 넣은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가지급금이라고 하면 법인에서 나갔는데 어떤 용처를 할 수 없다라고 하면 대표자가 가져간 돈으로 봅니다. 그게 가지급금이에요. 그리고 또 하나 미처분 이익 잉여금 이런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음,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작년에 이제 매출과 비용 이런 걸 따져봤을 때 마지막으로 당기순이익이 나오죠. 이 당기순이익이 플러스인 상태에서 계속 차곡차곡 쌓인 돈, 이게 바로 미처분 이익 잉여금이에요. 그리고 자본 잠식이란 말도 들어보셨을 텐데, 음, 재무 상태표를 보면요, 자산, 부채, 자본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이 자본의 총계가 마이너스인 상태, 이게 자본 잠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자본이라고 하면 자본금도 있을 수 있고요. 아까 말씀드린 미처분 이익잉여금도 있을 수 있어요. 이런 것들이 플러스 마이너스 했더니 마이너스이다 라고 하면 자본 잠식 상태라고 봅니다. 이 네 가지 용어 잘 기억해 두시고요. 재무 상태표, 손익계산서 이런 거 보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